안녕하세요. 사랑하기 좋은 날 이쁜화분입니다. 네, 오늘 하루가 또 다 저물어 갑니다. 저 오늘 정말 바쁘게 뛰어다녔어요. 이천 여주로에서 한 바퀴 돌고 왔더니 아유, 시간이 여섯 시입니다. <laughs> 여섯 시가 돼서 얼른 또 보따리 풀러서 영상 준비합니다. 오늘도 바쁘게 뛰어다녔기 때문에 또 하루가 더 보람찼겠죠? 네, 오늘 예쁜 아이들 또 데려온 아이들 요렇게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얼른 시작할게요. 네, 첫 번째, 우리 첫 번째는 네, 언화분이에요. 언화분인데 요렇게 언화분 중에서 최고 작은 아이입니다. 요렇게 아주 앙증맞은 아이. 요거 육천 원이에요. 그런데 개수는 딱 여섯 개입니다. 그래서 먼저 보시는 분 얼른 데려가세요. 여기 아까는 붉은색이었으면 요, 요렇게 그린색이죠. 또 여기는 보라색이 있고요. 여기는 오렌지색입니다. 요렇게 빨간색이 세 개예요. 빨간색 세 개 요렇게 돼 있는데 사이즈 한번 볼게요. 너무 귀여워요. <laughs> 귀엽다 못해 귀엽습니다. 네, 여기 오 점 칠 정도, 오 점 칠이고요. 우리 내경이 어, 사 점 오 정도 됩니다. 요렇게 앙증맞은 아이예요. 여기 오 점 오 센티미터 키는 여기 제일 작죠? 여기는 여기도 거의 오 점 오에서 육 센티미터 사이, 그죠? 오 점 칠 정도, 오 점 오. 네, 여기 육 센티미터 가까이 됩니다. 요런 아이들이에요. 요렇게 보시면 색상 좀 다르면서 이렇게 작고, 아, 근데 이거 보세요. 보라색 있고, 아, 여기 너무 예쁘죠? 그랬습니다. 요거 육천 원 여섯 개, 육육이 삼십육, 삼만 육천 원인데 요거는 또 다른 거랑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 하나는 택비가 있습니다. 그죠? <laughs> 네, 첫 번째 아이예요. 일 번 삼만 육천 원에 보내드려요. 두 번째예요. 두 번째 우리 언화분인데 요거 정말 한 두 달 기다린 것 같아요. 우리 고객님이 정말 한 두 달 기다렸다가 가져가셨습니다. 네, 요 아이입니다. 요 아이입니다. 어, 또 꼬여요. 그죠? 여긴 요렇게 생긴 아이고 색상은 요렇게요. 딱 두 가지 색인 것 같아요. 그린색과 보라색이 있는데 요 모양이 두 가지, 두 개가 있습니다. 모양은 또 달라요. 또 여긴 보라색이에요. 요렇게, 요렇게 은은한 보라색 너무 이쁘죠? 요렇게 돼 있습니다. 언화분. 요거 개당 만 원이에요. 만 원짜리가 참 드물죠. 많이 기다리셨고요. 요렇게 하면 육 점 오 센티미터, 여기는 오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그러면 또 요렇게 생긴 아이는 여기 요 색상, 그린 색상이 세 개예요. 보라색 세 개, 요거 세 개, 팔 점 삼 센티미터. 우리 내경 들어가도 한 칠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요렇게 있고, 요 보라색 하나 또 볼게요. 요렇게 보라색입니다. 아이고, 빨간 꽃하고 여기는 팔 센티미터 나옵니다. 안에 육 점 오 센티미터. 요렇게 세 개. 또 모양은 또 요렇게 된 것도 있어요. 항아리처럼 요렇게 된 것도 있고 각각의 모양이 다 있네요. 칠 점 육 센티미터입니다.
네, 높이 팔 센티미터, 네, 팔 센티미터, 칠 점 오 센티미터 각각 있죠? 여기도 팔 센티미터 나오고 여긴 칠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요렇게, 요렇게 세 개, 요렇게 세 개예요. 만 원씩. 두 번째 언화분 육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삼 번이에요. 삼 번 언화분입니다. 아유, 요거 다예요. 나온 게 달아서 이렇게 또 보여드리고 또 신청을 해놨습니다. <laughs> 네, 여기 보이시죠? 연하늘빛 세 개 있습니다. 네, 푸른색으로 표현을 할게요. 여기 보라색 세 개예요. 보라색 요렇게 생긴 아이와 살짝 더 둥그렇게 요렇게 정말 색상 예쁘죠? 요렇게 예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세 개, 어, 푸른색 세 개, 어떤 아이를 집어서 보여드릴까? 네, 요렇게 요런 아이죠. 푸른색과 보라색으로 되어 있는데 개수는 여섯 개고요. 가격은 만원씩 여섯 개 육만 원입니다. 팔 센티미터. 네, 요 높이도 팔 센티미터 가까이 나오고 팔이고 여기도 칠 점 오 센티미터. 큰 아이, 여기 큰 아이죠? 조금 커요. 팔이고요. 네, 높이 칠 점 오에서 팔 센티미터입니다. 그죠? 여긴 팔 센티미터 나오고. 요런 아이들, 우리 작은 아이들 이렇게 우리 공간 좁고 베란다에 또 걸이대에 요런 거 굉장히 많이 찾으세요. 근데 정말 너무너무 늦게 나와서 두 달 정도 기다렸다 그러셔요. 그러니까 이렇게 있을 때 얼른 데려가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삼 번입니다. 육만 원에 보내드려요. 네, 사 번, 오 번입니다. 사 번, 오 번. 이거, 어, 읍내 꽃집이에요. 읍내 꽃집분인데 여기 이렇게 작은 아이예요. 평상시에 제 눈에 안 들어왔던 아이인데 오늘은 이제 언화분부터 작은 거를 찾다 보니까 오늘따라 왜 이게 눈에 들어왔을까요? 이렇게 요 두 개는 보라색이에요. 살짝 보라색 보이시죠? 요런 아이가 눈에 쏙 들어와서 오늘 좀 데려왔습니다. 네, 요것도 똑같이 읍내 꽃집분에 요거 오렌지색은 사 번, 또 사 번부터 들어야 되는데 네, 요렇게 돼 있는 아이입니다. 너무 앙증맞죠? 가볍기까지. 여기 너무 예뻐서 제가 그냥 서슴없이 데려온 아이입니다. 요거 오렌지 사 번, 보라색 오 번이에요. 가격은 하나에 이만 오천 원 해서 세트 사 번 오만 원, 오 번 오만 원입니다. 오만 원. 한번 볼게요. 아주 가벼워요. 네, 팔 점 오 센티미터에 요렇게 내경 들어가면 육 센티미터. 여기 전이죠? 여기 전 안에서 딱 재면 육 센티미터, 구 점 오, 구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또 제가 좀 늦다 보니까 또 막 더듬거려요. <laughs> 요런 꽃에 보석이 하나씩 요렇게 박혀 있습니다. 네, 천천히 해야죠. 팔 센티미터예요. 요 안에도 육 센티미터 나오면서 우리 높이 구 점 오인가요? 요 오렌지빛 구 점 오 센티미터에 구 점 오인데 요런 색상 별로 없어, 그죠? 여기는 꽃다발로 딱 묶음으로 요렇게 되어 있고요. 네, 사 번입니다. 오만 원. 네, 육 번 요렇게, 아, 오 번. <laughs> 오 번 이렇게 된 아이예요. 여기도 꽃 다발로 묶여 있죠? 이렇게 돼 있고 여기는 큼지막한 한 송이입니다. 그래서 이 아이도 가격은 오만 원이에요. 하나 이만 오천 원씩 요렇게 앙증맞고 칠 점 칠 센티미터, 칠 점 팔 센티미터, 칠 점 팔에 내경은 육 센티미터 나옵니다. 여기도 팔 센티미터 나오고 요렇게 하면 육 센티미터에 팔 점 오, 구 센티미터가 안 돼요. 요건 구 센티미터가 됩니다. 조금 작지요? 요렇게 앙증맞은 애예요. 네, 사 번 오만 원, 육, 오 번 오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네, 이 아이도 읍내 꽃잎분이에요. <laughs> 너무 이쁘죠? 요 육 번인데 요런 소라색입니다. 요런 파란 소라색인데 요렇게 예뻐요. 요거는 위에서 내려와 있죠. 보석과 함께 요렇게 돼. 세상에 이렇게 귀여울 수가 있을까요? 너무너무 귀염귀염합니다. 여기도 이런 꽃, 색상은 요 색상 이렇게 두 개. 그래서 요거는 육 번이에요. 육 번. 여긴 칠 번입니다. 요렇게 앙증맞아요. 요렇게 앙증맞고 깜찍해요. 아이고 귀여워 귀여워. 그죠? 요렇습니다. <laughs> 다리. 아 진짜 이게 계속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제 눈에 띄었다는 아이들입니다. 아유 너무 이뻐요. 요 색상도 참 흔하지 않고 팔 센티미터 나옵니다. 여기 이렇게 재면 육 센티미터, 안에는 육 센티미터, 우리 높이 구 점 오. 여기도 있어요. 이렇게 보여요. 칠 점 팔 정도 됩니다. 높이는 팔 점 오에서 구 센티미터 사이. 이 아이 보세요. 이렇게 다 하셔도 이쁘죠? 이렇게 팔 센티미터예요. 높이 팔 점 오. 이렇게 여기도 팔 센티미터에 구 센티미터 나옵니다. 빨간색은 칠 번, 요 하늘색은 육 번이에요. 육 번 오만 원, 이만 오천 원씩 두 개, 오만 원. 칠 번도 오만 원에 미니 분이죠. 너무 예쁜 아이 얼른 품어가세요. 각각 오만 원씩 보내드립니다. 팔 번이에요. 팔 번인데 요거는 이제 흑고울. 네, 또 요즘에 또 새로 만드는 거는 뭐 영화, 네, 뭐 뭐라 <laughs> 그랬는데 이게 흑고울 공, 음, 분에서 나온 아이들이랍니다. 요 장미 하나하나 접어서 요 핑크색이에요. 다리 요렇게 시원하게 돼 있고 요런 분입니다. 요거 오늘 따끈따끈하게 네, 새로 나왔어요. 오, 음, 오후에 나와서 제가 갖고 올 수 있었답니다. 요렇게 예뻐요. 장미 요렇게 있죠? 안에는 요렇게 되어 있는 요런 모양이에요. 그래서 아우 너무 너무 이거 그쵸? 이쁘죠? 요거 딱 한 점 데려왔어요. 요거 한 점인데 얼른 보세요. 십이 점 오 센티미터. 요렇게 내경 들어가면 한 십 점 오 정도까지 흙을 충분히 담을 수 있는 요 빨간색 장미와 여긴 또 분홍색 장미 십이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우리 높이는 구 센티미터.
이렇게 구 센티미터 나오고 있어요. 이만 육천 원씩입니다. 요 아이 너무 이쁘죠? 여기 입구가 또 넓어서 어떤 아이를 식재를 할 수도 쉽고 이렇게 깜찍하고 예쁜데요. 팔 번이에요. 이만 육천 원, 이만 육천 원 두 개. 네, 처음, 처음 나온 아이기 때문에 할인 없이 갑니다. 두 개에 오만 이천 원에 보내드려요. 구 번입니다. 구 번은 또 이렇게 예쁜 아이예요. 여기 아까는 여기가 이렇게 벌어졌다면 얘는 이렇게 오므려진 이런 아이고요. 이렇게 장미 아주 멋집니다. 오늘 오월 이십일일은 아, 부부의 날이래요. 오월 이십일일. 오월달도 가정의 날인데 달인데 이십일일은 또 라디오에서 부부의 날이라고 합니다. 이십일일이. 어떻게 장미 이런 거 오늘 괜찮으시죠? 또 오월에는 장미 계절이죠. 완전 오월달에는 담장 덩쿨에도 장미가 많이 있고 활짝 피어있는 장미들 이쁘죠. 오늘 부부의 날 장미 한 송이 또 선물 받으셔야죠. 네, 십일 센티미터 나옵니다. 여기도 구 점 오에서 십 센티미터 되고요. 요런 아이 있어요. 여기도 십 점 칠팔 정도, 안에 구 센티미터입니다. 여기 우리 높이 볼게요. 구 점 오에서 십 센티미터 사이고 또 요 아이는 구 점 오, 구 센티미터 살짝 넘고 살짝 키 차이가 있습니다. 요렇게 예쁜 아이, 아, 우리 바라만 봐도 참 좋을 것 같아요. 그죠? 예쁜 다육이 식재해서 바라만 봐도 행복할 겁니다. 구 번이에요. 이만 육천 원 두 개, 오만 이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네, 열 번째. 이쁘죠? 너무 이쁘죠? 예뻐도 너무 예쁩니다. 여기 네, 오렌지빛의 보라색인데 요거 아마도 화초 양귀비 같아요. 꽃, 그죠? 요렇게 예쁘게 폈습니다. 저희 지금 마당에도 요렇게 꽃이 너무 양귀비 꽃이 피게 예쁘게 폈어요. 여기는 보라색, 빨간색, 여기는 보라색, 주황색입니다. 우리 바디는 요렇게 생겼어요. 흑골이라고 써있네요. 흑자 밑에 요렇게 예쁩니다. 아유, 이뻐요. 요것도 정말 품고 싶은 아이네요. 아이고, 목이 자꾸 잠기려고 그래요. 네, 요 사이즈도 한번 볼게요. 여기는 십 센티미터, 여기도 팔 점 오 안에는 이거는 십 점 칠 센티미터에 안에 구 센티미터 나옵니다. 요렇게 두 개 너무나 예뻐요. 딱 요것도 <clears throat> 한 점 있습니다. 요거 딱 한 점 있는 아이 보시는 분 빨리 데려가세요. 십 번이에요. 똑같은, 어, 이만 육천 원 두 개, 오만 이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네, 십일 번, 십일 번, 십이 번이에요. 이 아이는 소쿠리분입니다. 소쿠리라고 이렇게 돼 있고, 요거를 주문하신 고객님이 계셔요. 근데 아직 제가 문자를 못 넣어드렸습니다. 부산에 계신 고객님. 이 아이가, 어, 소쿠리. 아우, 너무 깔끔하게 마무리도 잘 돼 있고요. 꽃은 요렇게 반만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여기에 보석을 꽂아도 아주 예쁠 것 같아. 그죠? 요런 사이즈 안에 쑥 들어가는 아주 큼지막한 아이입니다. 요거 십일 번이고요. 십사 센티미터, 또 여기도 십삼이 나오는 높이는 십삼 점 오 정도. 여기 살짝 오렌지빛이 들어갔어요. 여기는 빨간색에 분홍색입니다. 또 이 아이도 소쿠리분 요렇게 십사 센티미터 나오고 안에 십이 점 오 센티미터 요렇게 밑에 깔끔하죠? 요런 아이예요. 요, 아우, 꽃도 굉장히 정교하게 아주 예쁘게 색감도 예뻐요. 요런 아이인데 요거는 육만 오천 원이에요. 근데 사장님이 요거는 또, 어, 한 오천 원 빼도 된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네요. 그래서 오천 원씩 할인을 했습니다. 오천 원 할인해서 여기 육만 오천 원인데 십일 번 육만 원, 십이 번 육만 원이에요. 어떠세요? 마음에 드시죠? 이렇게 한번 데려가 보세요. 요 아이 이렇게 예쁩니다. 아이고 예쁘죠? 십일 번이에요. 이런 오렌지빛. 십이 번은 요 빨간색에 분홍색이 되어 있는 아이입니다. 오천 원 할인해서 각각, 어, 육만 원, 또 십이 번도 육만 원에 보내드려요. 십삼 번, 네, 십사 번입니다. 십삼 번, 십삼 번이 이렇게 오렌지빛이에요. 오렌지빛이고 또 밑에도 깔끔하죠. 또 여기는 이렇게 쑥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고, 이렇게 보시면 나무에, 나무에 잔잔하게 꽃이 폈는데, 어, 여기 잔잔한 꽃에 좀 큰 아이가 있어요. 우리 다육이로 말하면 철화가 풀려서 이렇게 변해가는 것 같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음, 뭐죠? 제스타인가요? 제이드 스타, 제이드. 그 <laughs> 철화가 있는데 갑자기 또 생각이 안 나네. 제이드 스타 철화인가? 예, 예. 근데 그 아이가 이렇게 지금 폈어요. 생얼로 변하고 있는데 꼭 그 느낌이 듭니다. 여기 꼭 그렇죠? 그래서 요건 오렌지빛, 여기는 빨간색에 같은 거로 모형을 하고 있어요. 요것도 우리 철화가 생얼로 변해가는 모습 이렇게 한번 표현을 해볼게요. 네, 이름은 정확한지 모르겠네요. 지금 잠깐 가물가물. 네, 십삼 점 오 센티미터에 내경이 십이 센티미터. 우리 빨간색 또 십삼 점 오예요. 안에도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뭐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키가 좀 낮아 보이죠? 요렇게 꽃 있는 데면 십사 센티미터, 여긴 십사 점 오, 약간 바디도 십삼 점 오에 이렇게 하니까 십삼 점 오가 살짝 넘습니다. 요렇게 되어 있어요.
십삼 번 오렌지입니다. 요것도 오천 원 할인한 가격 육만 원. 십사 번도 오천 원 할인해서 육만 원, 각각 육만 오천 원인데 오천 원씩 딱 빼드립니다. 십삼 번 육만 원, 십사 번 육만 원에 소쿠리분 보내드려요. 네, 십오 번. 십오 번은 네, 민공방입니다. 민화분인데 여기도 소쿠리예요. <laughs> 앞에 소쿠리분 보여드렸죠? 여기는 민화분에서 나온 이런 소쿠리, 이런 느낌입니다. 다 이거 주물럭분으로 만들어진 이런 아이죠. 이렇게 자옥이 깍 있습니다. 여기도 하나하나 이렇게 접어서 만들어 주름을 접은 거죠. 여기 장미꽃으로 돼 있고요. 여기도 다 여기 보면 우리 대나무 소쿠리 같아요. 그죠? 그래서 이 두 아이입니다. 오늘 아주 소쿠리 시리즈로 갑니다. 그래서 여기 이렇게 보시면 십사 점 오 센티미터, 우리 내경 한 십 센티미터에서 십 점 오, 여기도 십일 점 오 센티미터예요. 이만 팔천 원입니다. 또 여기도 십사 센티미터에 십일 센티미터 되는데, 요런 아이들 정말 철화라든가 요렇게 또 합식을 해서 해놔도 너무 예쁜 아이죠. 노란 장미, 빨간 장미입니다. 십오 번 이만 팔천 원, 이만 팔천 원 두 개 오만 육천 원에 보내드려요. 네, 십육 번입니다. 십육 번. 아, 앞에 지금 <laughs> 여기 란다 자리가 쭉 나와 있죠. 어제까지 우리 고미에, 어, 우리 뽀글이들이 있었는데 뽀글이 여덟 세트가 다 나갔어요. 그래서 두 세트, 나중에 두 세트씩 막 주문하신 고객님이 계시는데 한 번도 못 드렸습니다. 그거 어제 딱 다, 다 시집 뻔했어요. 그래서 이 앞에 있던 아이들이 없어서 허전해서 이렇게 란다 자리 이렇게 진열해 놨습니다. 마음에 드시면 또 그거 보시고 어, 주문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여기는 또 이렇게 파란 바구니 소쿠리죠. 여기는 또 하얀 블랙의, 어, 소쿠리입니다. 이렇게 흰색과 검은색이 딱 되어 있는 요런 아이예요. 이것도 우리 민화분입니다. 민공방에서 나온 아이들. 네, 여기 십사 점 오 센티미터. 네, 여기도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여기도 십사, 네, 십사 살짝 넘기도 합니다. 요렇게 볼게요. 십이 센티미터에 높이 십 점 오에서 십일, 십 점 오 이렇게 볼게요. 요는 요렇게 민트색과 화이트색입니다. 두 개 이만 팔천 원씩 두 개, 십육 번도 오만 육천 원에 보내드려요. 십칠 번이에요. 십칠 번. 네, 이 아이 데려왔어요. 지난번에, 어, 다 나가서 다, 네, 소리 좋지요. 다 나가서 또 추가 주문도 있고 해서 오늘 데리고 온 아이인데 요거 만 육천 원입니다. 만 육천 원에 요렇게 색상이 블루예요. 블루 색상이 아주 예쁩니다. 그래서 요거 딱 만 육천 원 네 개. 그러면 사륙이 있어요. 육만 사천 원. 사천 원 뚝 떼낼게요. 그럼 얼마 가죠? 네 개에 육만 원에 갑니다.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안에가 십 센티미터, 높이 십칠 점 오 센티미터. 우리 높이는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 요건 십팔 점 오 센티미터예요. 여기 십칠 점 오, 일 센티미터 정도 차이 나고, 여기도 십팔 센티미터에 십팔 센티미터입니다. 안에 어, 나비로 이렇게 리본을 이렇게 만들어졌죠. 우리 이렇게 예쁘게 돼 있는 아이 밑에 이렇게 됐고, 요거는 이제 닦음이에요. 닦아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만들어진 아이입니다. 이쁘죠? 이렇게 블루 색상. 그리고 또 가볍고 소리가 너무 좋아, 그죠? 이런 소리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네 개 육만 사천 원인데 사천 원 똑 떼내고 똑 떼어내고 육만 원에 네 개 보내드립니다. 십팔 번입니다. 십팔 번은 우리 홍조분이에요. 우리 홍조분에 이렇게 만들어진 살짝 꼬인 듯 하면서 올라가 있는 요런 롱분이에요. 안정감 있게 밑에는 좀 넓게 이렇게 되어 있죠. 요런 모습이에요. 뒤에는 뭐 그저 우리 홍조의 아주 그냥 특별한 색상이죠. 정말 홍조만이 낼 수 있는 요런 컬러 그린색이고요. 여기도 이렇게 표현을 해줬어요. 너무 괜찮죠? 요런 롱분입니다. 가격은 육만 원. 밑에 이렇게 안전하게 안전하게 이렇게 딱 받침으로 통풍구 있어요. 요런 애들 우리 멋지게 미뉴 요런데 어, 딱 해서 늘어뜨려도 너무 이쁠 것 같고, 또 여기는 레드베리도 늘어지면 예쁠 것 같고, 요거 참 쓰임새가 많은 요런 아이입니다. 이 아이도 육만 원이고 위에는 정사각형 이렇게 재면은 거의 십일 센티미터가 돼요. 요건 십 점 오 센티미터. 우리 이렇게 높이 볼게요. 이십삼 센티미터 나옵니다. 이십이 점 오. 이렇게 자연스러운 여기 코사지까지 이렇게 달려있는 이런 롱분이에요. 홍조분입니다. 십팔 번 육만 원에 보내드려요. 십구 번입니다. 여물통이죠. 홍조 여물통 오늘 오랜만에 가서 데려왔어요. 저 여기다가 그 몰로를 딱 다섯 포기, 다섯 송이 심었었죠. 너무 잘 자라고 이쁜데 오늘 또 우리, 어, 여기다가 안개꽃도 심으신대요. 안개꽃도 심고 여기도 꽃 심어서 창가에 이렇게 늘어뜨려 놓으면 그것 또한 그렇게 예쁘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활용도가 정말 많은 이런, 어, 홍조의 여물통이라는 아이예요. 이름이 여물통입니다. 우리 시골에 소 먹일 때 이런 모습을 지니고 있었죠. 여기도 이렇게 이쁘게 또 장식까지 해놓고 양쪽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또 뒷모습을 볼게요. 요런 우리 홍조 또 특색이죠. 이런 아이예요. 그래서 이 아이는 네, 구만 원인데 요거 쓰임새는 정말 많아요. 여기다가 가득 가득 꽉 채워놓는 레드벨을 꽉 채워놔도 예쁠 것 같고요. 정말 우리 지인이 말씀하셨듯이 여기다 안개꽃을 키워도 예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랜만에 올라가면서 통화할 때 얘기 듣고 이 아이를 한번 품어왔어요. 어우, 삼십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여기 삼십오 센티미터, 또 여기는, 어, 삼십이 센티미터가 꽉 차는 아이죠. 또 여기서 이렇게 볼게요. 십오 센티미터, 네, 여기는 십삼 센티미터 이렇게 나오는데 안에가 그득하게 채워보세요. 아주 멋지게 공간만 허-, 허락한다면 이런 아이들 진짜 레드베리 빨갛게 한번 키워보세요. 너무 이쁠 것 같습니다. 레드베리 한 포트 가격 뭐 한 삼천 원, 삼, 사천 원 이렇게 하는 것 같죠? 여기 꽉 끼워놓으면 아주 멋진 작품이 될 것 같습니다. 십구 번 홍조예요. 어, 여물통 구만 원입니다. 이십 번입니다. 이 아이가 오늘은 네, 오늘은 이제, 어, 부부의 날 이십일 일 날 마지막 아이가 될 것 같아요. 아유, 요거 했더니 또 제가 손을 신문지를 막 박스에 풀고 했더니 손바닥을 봤더니 세상에 손바닥이 새카매요. 그러고 모르고 방송을 했습니다. 그래서 조금 물수건으로 닦았고요. 네, 요거 홍조 요렇게 또 여물통입니다. 요거 컬러는 요런 컬러예요. 오묘한 컬러가 나오죠. 색상이. 여기 또 이렇게 리본까지, 리본까지. 요 리본 있는 거 해서 정말 제가 많이 갖다가 보내드렸어요. 팔았습니다. 이렇게 예쁘고요. 또 뒷모습 한번 볼게요. 뒤에도 이렇게 보라색 빛 돌고 깊은 바다 같은 느낌이 들어요. 이렇게 웅장한 느낌입니다. 웅장한 여물통이에요. 이런 아이. 이것도 역시 또 가격은 구만 원에, 구만 원에 보내드리죠. 사이즈 한번 볼게요. 어우, 영상 속이 꽉 차면서 아주 멋집니다. 여기는 삼십삼 센티미터, 또 우리 내경 얼마 나올까요? 삼십 센티미터 나옵니다. 자, 여기도 이렇게 십사 센티미터예요. 여기서 끝에 끝은 뭐 그죠? 요렇게 꽤 많이 나오겠죠? 한 삼십칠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여기 튀어나와 있기 때문에. 그리고 높이도 십육. 네, 여기도 십육 점 오 센티미터. 또 여기 나오면은 십사 점 오 센티미터예요. 네, 구만 원입니다. 우리 여물통 구만 원. 여기도 똑같이 예쁘게 또 작품을 만들어 보세요. 우리 이렇게 이제 봄날은 가지만 또 우리 여름에 꽃을 또 피울 수도 있고요. 이렇게 또 이쁘게 색상에 물 들어갈 수도 있고 빨갛게 이런 거 한번 또 강추드려 볼게요. 이십 번 구만 원입니다. 네, 오늘 바쁘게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아, 숨가쁘게 이천 여주 막 다녀왔고요. 또 이 여주 가서 우리 또 뽀글이분도 갖고 왔고 했는데 오늘은 또 박스를 못 풀러서 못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네, 오늘도, 어, 이쁜화분과 함께 또 저녁 시간 행복하세요. 내일 이쁜화분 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